안녕하세요. 이천구 년부터 디자인 스튜디오 뉴브리드를 운영하고 있는 김경수라고 합니다. 제품 디자인 역량을 기본으로 하여 다양한 디자인 분야의 프로젝트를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전동 휠체어용 후방 카메라와 입술로 마우스를 조작하는 K-립싱크라는 프로젝트를 국립재활원의 열린 플랫폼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과 디자인 협업이 많았었고 그 중에 헬스케어 분야가 많아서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는 서울시 디지털 사회혁신 전문가 양성 프로그램에서 시민과 대학생, 대학원생, 재활원 연구원들과 워크샵을 통해 기본적인 개념안을 설계한 것을 시작해서 보다 사용성과 팹랩이나 메이커 스페이스와 같은 제작 환경에 맞게 제품을 개발해 오고 있습니다. K-립싱크 같은 경우에는 재활원에서 기존의 오픈소스 제품을 개선하여 사용 감도와 조작 등의 사용성을 개선하고 크기를 더 작게 하여 장애인분들의 시야를 가리지 않는 제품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개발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기존의 금형을 활용한 플라스틱 대량 생산 방식이 아닌 메이커 스페이스나 소규모 제작 공간과 장비를 활용하여 디아이와이 개념으로 재활 전문 기기를 제작하려다 보니 각각의 장비, 특히 쓰리디 프린터의 성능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출력물과 제작품의 차이가 발생해서 그 점을 최소화하여 최대한 어떤 기기를 사용하더라도 비슷한 퀄리티, 조립에 무리가 없는 구조가 되도록 하는 점이 좀 까다로웠던 것 같습니다. 보조기기 개발자는 미래를 준비한 사람이다. 나 자신 그리고 가족과 주변 지인들의 미래를 준비한 사람이라고 생각됩니다. 보조기기는 누구든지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모두 나이를 먹게 되며 어떤 불의의 사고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를 위한 대비 혹은 준비를 할 수 있게 하는 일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일반적인 제품 개발 과정에서 실사용자 인터뷰가 하기 쉽지 않은데 국립재활원에서 진행한 이번 프로젝트는 재활원에서 직접 실수요자들과 만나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서 보다 좋은 개발 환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재활원 내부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외부 보조기기 개발 프로젝트에도 재활원과 협업이 수월하고 진입장벽 없이 실사용자들과 개발자들의 소통이 열린 플랫폼을 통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천삼 년부터 마이리오라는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안선영입니다. 의류 디자이너이기도 하고요. 보조공학사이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지인이 하던 장애인 의상연구소 일을 도와주다가 본격적으로 장애인 의상을 만들고 싶어서 보조공학을 공부하기 위해 대구대학교 재활공학과에 편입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독일에 있는 롤리모덴사에서 장애인 의복 개발을 위해서 기술 연수를 육 개월간 하고 왔습니다. 그 이후에 이천삼 년 귀국해서 바로 마이리오를 창업했고 십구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이리오에서는 장애인 의복이나 용품을 만들고 가끔 야생동물 구조용품을 제작하기도 합니다. 국립재활원 재활연구소는 개소 당시부터 저희 마이리오하고 교류가 있었고, 장애인들이 원하는 보조기기를 개발하고 제작하는데 부정기적으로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연구소 측에서 의뢰를 하셔서 어, 열린 플랫폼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됐고, 의뢰하시는 보조기기 제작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참여한 기기는 양말 신기 보조 도구, 그리고 게임기를 잡기 위해서 필요한 손 고정 도구, 그리고 어린이 병원에 있는 아동들을 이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슬라이딩 패드, 이렇게 세 가지 제작에 참여를 했고요. 제작 과정은 일단 필요하신 보조기기가 있으면 저한테 이제 자료를 주시고, 그리고 사용하실 장애인의 상태나 필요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도 하고, 어, 필요하다면 제가 같이 방문해서 장애인이 어, 어떻게 사용할 건지 직접 관찰하기도 하고요. 어, 해외 자료 같은 것을 제공해 주실 때도 있고, 또 없는 것은 새롭게 개발하기도 합니다. 어, 보통은 일 차 샘플을 만들어서 제공해 드리면 장애인이 사용해 보시고 피드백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시 적용해서 이 차 샘플 만들고 다시 테스트해 보고 이런 과정이 반복되고, 그 다음에 최종적인 형태가 정해지면 제작에 필요한 패턴이나 제작법 등을 제가 연구소 측에 제공을 하고 그것을 플랫폼에 올려서 누구나 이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보조기기를 개발하기 위해서 반드시 특별한 지식이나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어, 비장애인의 옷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라면 장애인들을 위한 옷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장애인의 신체 특성과 이제 요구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약간의 공부를 먼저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어, 장애인들이 생활 속에서 느끼는 불편을 덜어줄 수 있는 것이라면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는 무엇이라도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만든 물품들을 사용하면서 장애인들 개개인마다 다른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사용자들이 제가 만든 물품을 사용하시고 나서 저한테 피드백을 많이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다음에 그것들을 어, 감안해서 더 좋은 보조기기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장애인들이 많이 요구할수록 제가 더 좋은 물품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불편한 게 있으면 많이 요구해 주세요.